네, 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 해볼 포켓몬스터 파이어 레드. 예, 지금 이거 실시간 스트리밍 보는 사람은 빠빠시하고 또 네, 안녕하세요. 나 얘 못 나갈 거야. 어? 또 하는 거야 또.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은 자, 이 가방을 열어서 이 맵을 보게 되면은 타운 맵이 있어요. 타운 맵을 보면은 여기 쌍둥이 섬으로 갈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왼쪽 섬이었는가 오른쪽 섬이었나 그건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왼쪽 섬으로 가려면은 뭐 잡을 수 있다는 엄청난 영역이기 때문에 자, 프리저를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는 마스터볼 3개가 있어요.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럽고 추하고 냄새나는 녀석 바로 잡아 쫓아버릴 거야. 아, 걸려버렸어. 자, 왕눈 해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쌍둥이 섬 왼쪽으로 가야 되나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그것만 찾아주실래요? 제가 지금 이거 못 보기 때문에 그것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쌍둥이 섬 오른쪽 왼쪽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잠시만, 이 아줌마가! 아, 다 발견했어! 아! 왼쪽인가요? 왼쪽으로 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자, 어떤 그냥 수영복 입은 안으로 이상한 여자가 저에게 배틀을 걸어서 이녀는 이 시드라를 꺼냈습니다. 자, 시드라가 나왔으면 어떻게 공격한다? 날개치기로 날려버린다. 안녕히 가세요. 아, 독에 걸렸어요. 자, 소드라를 꺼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소드라. 자, 소드라에게 날개치기 한 방 더 날려주면은 이제 소드라는 날아가겠지. 아, 사망. 자, 532의 경험치를 얻은 다음에 이번에 시드라를 꺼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가 나왔어. 독데미지 입히는 아주 더러운 녀석. 자, 한 번 더 날려줍니다. 자, 시드라는 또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지하는 통일되어 있어요. 왼쪽으로. 자, 갑시다. 자, 일단 오른쪽으로 왔어요. 자, 여기가 쌍둥이 섬 같은데 여기서 한번 왼쪽이라 했으니까 왼쪽으로 가볼게요. 거짓말하는 사람이면 진짜 때려야지. 자, 일단 만병통치제 이거 말고 해독제 없나? 해독제가 어디 없나? 아니면 한번 죽이고 다시 키울까? 해독제가 없네. 해독제가 없습니다.
해독제가 없어서 포켓몬 죽는다. 미안하다. 만병통치약 하나 써줄게. 미안해. 널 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보내줄게. 좋았어. 상태 이상 회복됐습니다. 자, 얼음 상태 치료제를 발견했어요. 이번에는. 아, 예, 시라 소문이 이제 얘 이걸 밀어갖고 밀어버립니다. 뽀 뿌각. 이제 여기 뭐 내려가는 길이 있나? 아, 절로 가는 길이 있구나. 갑시다. 괴력은 들고 있죠, 당연히. 한번 밀어줍니다. 하차! 좋아서 이대로 내려가면 되겠죠. 스프레이 효과가 사라졌지만 저는 그래도 달립니다. 가서 발로 차. 아! 걸 포켓몬. 아니 근데 저기 반대쪽도 한번 내려가 봐야지. 반대쪽도 한번 내려가 봐서 이게 아니다 싶으면 다시 이쪽으로 와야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지. 자, 골드 스프레이 하나만 더. 골아빠떡? 골아파. 고라파가 고라파를 합니다. 자, 여기로 내려왔는데 일단 여기에 뭐 별 쓰잘데기 없는 건 많구만. 자, 지유 기력 조각을 얻었고요. 자, 여기서 밀읍시다. 좋아서 밀어버리고요. 사람을 밀어버린 다음에 다시 떨어집시다. 아! 봐봐! 아니, 이거 봐봐가 아니구나. 일단 이거 하나만 다 밀고 가야겠다. 밀고 다시 들어가고. 아! 응! 여기 어디냐? 아저씨, 여기 어디예요? 아, 여기다. 오, 다행이다. 여기로 오는구나. 밀고 썰어들여 버리고 떨어지고. 앙! 쌍둥이 섬. 여기가 오른쪽 섬인가? 아, 여기가 거기구나. 이 계단 타고 내려온 곳. 여기는 어디지? 아이템 있는 곳! 자, 물의 돌을 발견했어요. 자, 큰 진주를 얻었습니다. 다시 내려가고. 자, 스프레이 효과가 다 사라졌습니다. 한 번만 더.
여기가 아니고 여기구나. 바위 밀고 떨어지면 된다고? 아, 여기구나. 좋았어. 자, 밀어버립시다. 뾰로록. 자, 밀고 밀고 밀고. 하나, 둘. 아, 잠시만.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가 아니야. 이거를 안 보이는 곳으로 내다 던져버려야 돼. 안 그러면 내가 큰일 나. 왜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밀어버리는 건데 저게 있으면 안 되지. 좋았어. 감사합니다. 바로 이 아저씨가 이거 <laughs> 뭐지? 금방 끝났는데? 저기요, 벌써 끝났어요. 안녕하세요, 프리저 아저씨. 뚠뚠뚠. 자, 프리저가 나왔습니다. 자, 이 프리저. 자, 얘한테 뭔가 하진 말고. 아, 저장 필요 없어. 왜 저장이 필요 없느냐? 이 위에 올리면 <laughs> 마스터볼이 있거든. 어? 나 멘탈 박살내기 싫어. 이 마스터볼은 그때 쓴 나머지 잔재야, 잔재. 잔재를 사용해야지. 받아라, 나의 마스터볼을. 감사합니다. 이제 바이어를 잡으러 갈 겁니다. 저번에 치트 쓰다가 남은 잔재야, 잔재. 자, 이렇게 해서 프리저를 얻었습니다. 예, 개이득인 부분이죠. 자, 그래도 마스터볼이 있어. 잠시만. 마스터볼 무제한이야? 야, 치트 한 번밖에 안 썼거든요? 어? 개이득? <laughs> 개인 뭐지? 마스터볼 나 치트 안 썼는데? 아닌데. 아, 치트 분명히 지웠는데? 괜찮아. 버그 걸렸어. <laughs> 아싸, 나 멘탈 지킨다. 아니, 어차피 재밌게 하라고 하는 건데 뭐. 아, 마스터볼만 딱 하나씩 쓰면 됐지 뭐. 됐지. 여기서 사람 욕하면 안 되지. 잠시만. 아, 동굴 탈출 로프가 없어. 아, 있네. 동굴 탈출 로프 없는 줄 알았는데 있었네. 아, 도구에 있는 거 무제한이야? 내가 생각을 잘못했었네. 생각이 짧았네. 죄송합니다. 아, 도구로 들어간 건 무제한이구나.
오케이드. 이제 파이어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이쪽이 아닌데? 아, 여기다, 여기다. 4천원 깨는 치트였나? 없나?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포켓몬을 잡는 거는 있어도 4천왕을 그대로 깰 수 있는 건 없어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표 있거든요. 자, 갑시다. 자, 파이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아, 아니야. 나 다 쓸 거야. 난 그냥 쓸 거야. 난 버그 걸렸으니 쓸 거라고. 아, 잠시만, 이거 2섬으로 왔네? 알고 보니 2섬으로 왔습니다. 1섬으로 가야죠. 어디로 향할까요? 제 1섬으로 가주세요. 드디어 멘탈은 잘 지킬 수 있을까? 개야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여기 타운맵을 보면은 쫙 열어주고 위로 가야 되거든요. 이 위로 가야 되는데 이 위로 가는 게 조금 애매할 것 같아. 너무 힘들 것 같아. 갑시다. 자, 라프라스는 파도 타기를 이용했습니다. 뾰로록 갑시다. 아, 포켓몬 걸렸어. 자, 왕눈애가 나왔고요. 도망을 갑시다. 따라라라라라. 야, 근데 바위 깨기가, 아, 이 아저씨가, 아니, 이 아줌마구나. 아, 탈출 로프 3개 있어요. 3개. 3개 있기 때문에 괜찮아. 자, 일단 나옹이를 잡아족칩시다. 그래서 이번엔 피카츄를 꺼내려고 하네요. 아, 피카츄가 나왔어요. 피카츄에게도 화염방사 한 방 더 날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자, 나옹이가 또 나옵니다. 나옹이 왜 또 나오니? 자, 날려버리고요. 나 지금 채팅에 신경 쓴다고 지금 말을 잘 못하겠어. 죄송합니다. 말을 잘 못했어. 아직은 아니구나. 자, 이번엔 삐삐가 나오려고 합니다. 삐삐. 그나마 포켓몬 중에서 가장 조금 귀엽다는 삐삐. 하지만 날개치기로 잡아족치는 아주 멋진 이야기가 일어나는 거죠. 야! 애를 강조하면 어떡해? 애를 빼세요. 에헤. 애는 빼야 될 기야. 아, 애는 빼주세요. 아, 또 걸렸어. 자, 포니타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도망을 가지고요. 좋아서 이제 야가 뒤돌아보고 있을 때! 아, 좀만 더 늦게 보지! 좀만 더 늦게 보지. 왜 일찍 봐갖고 진짜. 또 세 번 싸워야 되잖아. 이번 니드리노. 자, 날개치기로 날려줍시다. 하지만 독댐 맞겠지 이제. 나 또 독 걸리겠지. 이제 리제몽 쓰러지겠지. 아닌가? 아니네? 아싸. 아니네. 자, 이번엔 고지가 나왔습니다. 고지한테도 날개치기 어택을. 자, 스피드스타. 이번에는 참 별을 많이 던져주네요. 별똥별을 참 많이 날려주네. 자, 어쨌든 날려줍시다. 자, 이번엔 레트라가 나옵니다. 자, 이 레트라에게 날개치기 한 방을 뾰로록 짜라락. 자, 이 레트라를 보내줍시다. 좋아, 이렇게 해서 캠프보이를 승부를 이겼습니다. 자, 720달러, 아니 달러란다. 아, 자꾸 GTA 때문에 달러가 나와. GTA에서는 원으로 말하는데. 아니, 이게 무슨 개떡 같은 논리야. 저 아줌마는 왜 저래? 그만해. 더더더더더더더더더. 아, 마지막 딱 걸렸어. 날생마다. 날생마 여자네. 죽여버려. 살면 잡고 죽으면 죽는 거야 그냥. 살았네. 자, 회오리 불꽃. 자, 데미지는 별로 안 들어갑니다. 야! 회오리 불꽃 데미지 오지게 들어가네. 아니, 분명히 첫 번째 데미지는 한 2밖에 안 들어가 놓고 이번엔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자, 하이퍼볼을 던져줍니다. 그나마 몬스터볼보단 낫겠지. 야, 들어가. 어? 어? 잠시만요. 이게 뭔 일이죠? 아하하하. 자, 자꾸 10의 데미지 먹히는데? 자, 몬스터볼. 방금 전에 왜 하이퍼볼이 왜 안 들어갔지? 뭐야? 그냥 안 잡을까? 갑자기 잡기 싫어지는데? 자, 돌진. 잠시만, 그 돌진 사용하면 다행이다. 안 죽었어. 자, 하이퍼볼 한 번만 더 던져보자. 날생마 잡았다. 튀어오르다를 할 수 있다고? 튀어오르다?
자, 어쨌든 들어갑니다. 방금 전에 걸릴 뻔했어. 자, 여기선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핫! 아, 게이드. 여긴가? 어? 저기 아저씨, 여기가 어디죠? 여기 어디 갔지? 여기 어디예요? 할머니, 여기 어딘가요? 할아버지, 여기 어딘가요? 지옥과전의 비전머신 06. 예, 바위 깨기를 배웠습니다. 헉? 개쩌는데? 오, 아니 포켓몬 센터보다 더 좋은데? 어? 야, 포켓몬 센터는 띵똥 띠리리 이거 분명히 들어야 됐잖아. 여긴 안 들어도 돼. 개이득인데? 으앙! 또 걸렸어. 해파리 왕눈이. 왕눈이한테 걸렸네. 자, 도망갑시다. 왜 캐릭터의 말들이 왜 다 외계어죠? 저도 모르겠어요. 얘네들 외계에서 태어났나봐요. 좋아서 이 산을 올라갑니다. 좋아서 화염의 산. 이 산에는 불이 오지게 붙는다는 엄청난 진실. 엄청난 소문이 퍼져 있지만, 자, 이 돌을 밀어갖고 들어가보자고. 아줌마, 딴 데 보는 게 좋을 거야. 지금 당장 고개를 돌려! 걸려버렸군. Holy Jesus. 자, 이번엔 이상한 아줌마가 한번 달려듭니다. 자, 화염방사 어택. 화염 세례를 불꽃 세례를 날리고 싶은데 불꽃 세례를 내가 버려버렸기 때문에 모다피는 죽었습니다. 아니야, 안 바꿔. 얘는 분명히 나 이걸로 죽여버릴 거야. 자, 냄새꼬가 나왔습니다. 화염방사로 또 태워 죽이줍니다. 그냥 태워버려! 자꾸 외계어가 아니라 홍어러입니다. 정정해주세요. 하지 마세요. 블랙리스트입니다. <laughs> 어디가 블랙리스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이분들이 자꾸 여자라는 걸 강요를 해주네. 그만해요 좀.
네, 블래스트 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마비라고 해야 되나? 약간 반동으로 의해서 공격 한 번 쓰고 무조건 한 대는 맞아야 돼요. 그래갖고 예, 화염방사 두 번 쓰는 게 더 좋긴 합니다. 잠시만, 잠시만. 기술 머신 케이스에서 기술 머신 세이브 힘껏 펀치 배우자. 아, 뚜벅초한테 힘껏 펀치 배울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자, 바위 깨기. 시라소몬한테서 바위 깨기. 자, 바위 깨기가 데미지가 좀 낮긴 한데, 아, 깨트리가 좋은데. 점프킥? 아, 점프킥 좋을 것 같은데. 아, 돌려차기? 아, 그렇다면 딴 걸로 해야겠군. 아, 아니야. 시라소몬이야. 시라소몬 아니야. 넌 아니야. 너한테 안 줄 거야. 너한테 안 줄 거야. 자, 라프라스. 라프라스한테 배웁시다. 이상한 빛. 필요 없잖아. 이상한 빛에다가 하지 뭐. 좋았어. 라프라스. 바위 깨기를 배웠습니다. 제가 이거 배운 이유 알아요? 돌게만 아이템 주잖아. 골드 버전에서 아이템 주더라고. 랜덤적으로. 하지만 안 준다는 엄청난 사실이 있어. 아, 이 아저씨 눈 존나 좋네. 한 마리. 아, 두 마리 들고 있어. 그나마 다행이다. 다섯 마리 들고 있으면 개 귀찮았네. 베어 갈라줄게. 바바스. 아, 안 죽네. 마비가로 안 통해. 너 죽어버릴 거야. 잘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빠빠씨. 자, 이번에 나시가 나오려고 합니다. 나시. 자, 날개치기로 나시를 날려보냅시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그래서 나시는 쓰러졌고요. 이제 뭐 1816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야, 달려라. 동굴로 들어갑니다. 화염의 산 동굴이고요. 여기서 포켓몬을 만납니다. 자, 여기서 꼬마돌이 나왔고요. 내가 잡아놨던 꼬마돌보다는 아주 강력한 놈이죠. 왜냐, 레벨이 높거든요. 하지만 버릴 겁니다. 아, 잠시만. 딱 멈춰서 그거 사용하려고 했는데 걸렸어. 자, 알통몬도 있죠. 하지만 제게 레벨이 좀 낮다는 게 함정이지만 안 잡을래. 귀찮아. 잡아!
자꾸 RR을 잡으라는데 알이 꽉 찼다고 잡으라고? 이 사람들이 진짜 그만해. 그만해. <laughs> 어디서 자꾸 RR을 잡으라는 거야? 나 고다 아니야? 이 지옥 캐릭터가 고다지 진짜. 자꾸 사람들이 나 고다로 알고 있어. 그만해. 나 고다 아니야. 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파이어가 저에게 얼굴을 빚어주는 아주 엄청난 일이 일어나지 않네요. 어허. 일단 요거 밀고, 요거 미는 건 알겠는데, 요거 밀고, 요거 밀고, 가서 놓고, 자, 파이어. 좋았어. 배틀을 시작합니다. 자, 야생의 파이어가 튀어나왔다. 가라 리자몽. 자, 여기서 Shift 1번을 누르게 되면, 맞나? Shift F1이었나? Shift F1을 누르면은 세이브가 됩니다. 하지만 저는 세이브만 일단 하는 거고 마스터볼 한번 던지자고. 받아라! 이것이 나의 진정한 마지막 어택이다. 마스터볼. 받아라! 뾰로록! 파이어를 잡았다. 자, 이렇게 해서 불닭, 그 다음에 냉동 비둘기, 그 다음에 자, 썬더는 뭐라고 말해야 되냐? 일단 얘는 불닭이잖아. 근데 파이어는 냉동 비둘기. 썬더는 뭐지? 아, 여기서 사용할 수 없네. 전기구이? 아, 후라이드. 전기구이 후라이드? 좋아, 이렇게 해서 저는 다시 일섬에 간 다음에 일섬으로 와서 갈색시티로 가면 만사 OK가 돼버립니다. 좋아, 이렇게 해서 전설의 포켓몬을 다 잡았습니다. 일단 여기 있는 것만. 그리고 챔피언 로드를 끝낸 다음에 이제 거기로 갈 수 있죠. 그 어디냐? 아, 어디지? 아, 그 뮤츠의 동굴. 동굴 가서 뮤츠 잡고 하는 건 되는데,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